지혜의 잠언 사십구 집. 조금 더 하는 것이 얼마나 중한지 깨달아라. 조금 더 하면 운명이 뒤바뀐다. 조금 더 하면 문제가 답으로 뒤바뀐다. 조금 더 하면 딴 세상이다. 상을 얻는 자와 못 얻는 자의 차이는 조금의 차이다. 못하는 자도 조금만 더 잘하면 잘하는 자와 같이 상도 받고 성공도 한다. 자기 인식대로 말하지 말고 해보아라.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인본주의이고 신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신본주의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도 하나님이 이 시대 보낸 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아라. 나 여호와는 무력으로 말을 꺾지 않는다. 내가 내 말을 듣고 인정하는 것만 해도 나는 너를 이긴다. 너는 잘하는 자와 못하는 자의 차이가 크다고 하지만 나는 작다고 본다. 나 여호와가 얼마나 실수 없이 말을 잘하는지 배우고 깨달아라. 배우고 너도 그같이 하여라. 그러면 내가 귀히 쓸 것이다. 올림픽 때 금메달을 딴 자와 은메달을 딴 자의 차이는 많게는 일 엠, 적게는 한 뼘 차이다. 그러니 조금만 더 잘하면 운명이 바뀐다. 나 여호와의 말이 실수 없는 말이 아니냐. 조금 위에 있는 자는 조금 앞에 가니 쉽다. 조금 앞에 가면 앞에 있는 것이 눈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하나의 사과나무에서 제일 큰 사과 하나를 따고 그 다음에 큰 사과 하나를 따서 비교해 보아라. 눈으로는 그 차이를 모를 정도로 차이가 없다. 저울에 달아야 알 정도다. 사람도 그러하다. 잘하는 자와 못하는 자를 비교해 보면 백지장 차이다. 그러니까 못하는 자는 조금만 더 잘하라는 것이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내 앞에는 누구나 금메달리스트가 될 수 있다. 제일 잘하는 자에게 금메달을 주고 다른 자들은 뒤로 떨어뜨리는 경주가 아니다. 목과 허리를 곧게 쭉 펴면 키 이 센티미터가 좌우된다. 이 센티미터만 커 보여도 엄청나다. 이같이 자기 마음과 생각을 쭉 펴고 행하면 달라진다. 조금만 더 하라는 것은 목과 허리를 곧게 펴고 하는 정도다. 조금만 더 행하면 변화되어 휴거 차원이 한 단계씩 올라간다. 삼백 선에서 사백 선으로, 사백 선에서 오백 선으로, 오백 선에서 육백 선으로, 육백 선에서 칠백 선으로 간다. 그 차이는 조금이지만 실상은 엄청나다.
막연하게 앞날에 더 좋고 큰 것이 오기만을 바라지 말고 조금 더 뛰고 더 열을 내면서 행해라. 그러면 앞날에 더 큰 것이 온다. 영이 최고의 세계 황금성에 가는데 육도 최고로 행해야 되지 않겠느냐. 국가의 운명도 조금 더 행하는 데서 좌우된다. 조금 더 하면 휴거 안 될 자도 휴거된다. 조금 더 하면 죽을 자도 산다. 너희가 많이 잘해서 운명이 좌우된다면 기대도 많이 안 한다. 조금만 더 잘해도 좋게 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잘하라고 말씀을 주면서 잘할 것을 기대한다. 조금 더 하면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하게 보인다. 눈, 코, 입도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크면 엄청나게 커 보인다. 얼굴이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이 차이가 큰 것 같아서 실제로 재보니 얼굴이 큰 사람이 작은 사람보다 양쪽 일 센티미터가 컸다. 얼굴이 그보다 더 큰 사람은 작은 사람보다 양쪽 이 센티미터가 더 컸다. 엄청나게 큰 차이가 아니었다. 그런데 그 작은 차이로 엄청나게 크게 보였다. 운동장도 길이 구십 미터, 폭 육십오 미터는 작아 보인다. 십 미터씩만 더 넓혀서 길이 백 미터, 폭 칠십오 미터가 되면 엄청나게 크게 보이고 국제경기 규격 축구장이 된다. 산도 조금 더 높으면 그 나라에서 최고로 크고 높은 산으로 본다. 신앙의 차원도 조금 더 높으면 크고 높아서 유명한 산같이 칭하게 된다. 조금 더 큰데 그리 크게 보이고 조금 작은데 그리 작게 보인다. 신앙도 그러하다. 일 센티미터는 성인 손가락에 한마디도 안 된다. 그런데 옷이 자기 사이즈에서 일 센티미터만 작아도 못 입고 신발도 자기 사이즈에서 일 센티미터만 작아도 못 신는다. 작은 차이인데 운명을 좌우시킨다. 글씨를 써도 조금만 더 크게 쓰면 잘 보인다. 조금만 작게 쓰면 잘 안 보인다. 신앙도 차원이 조금 낮아지면 영계에서도 육계에서도 딴 주관권으로 가게 된다. 특히 영계에 가서 보면 충격이다. 그것을 보고 오면 잠도 밥도 다 내던지고 조금 더 하려고 열심히 행하게 된다. 시장에서 과일을 살 때도 조금 더 크면 바로 눈과 생각이 가서 눈에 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도 조금 더 크면 그리 돋보인다.
조금 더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조금 더 안 해서 뒤에서 살고 밟히며 살고 얻을 것을 못 얻고 살고 실망하며 살게 된다. 조금 더 신경 쓰면 잘하고 조금 덜 신경 쓰면 못한다. 말도 조금 덜 신경 쓰고 막 하다가 형제의 귀에 거슬리게 말하게 되어 형제의 마음에 상처를 준다. 조금 더 해서 더 받고 만족하게 누리고 더 기뻐하며 산다. 조금 덜 해서 못 얻고 못 누리고 기뻐하지 못하고 산다. 기도 찬양전도 관리도 조금 더 하면 운명이 뒤바뀐다. 상대도 자기도 그러하다. 강의를 못하는 자라도 조금씩 노력하면 조금씩 실력이 쌓이면서 결국에는 엄청나게 잘하게 된다. 본인이 열심히 행한 데서 조금 더하면 인간 한계선까지 도달하게 된다. 완전과 완성의 답은 조금 더하기다. 어떻게 백 퍼센트까지 하려 하느냐? 조금씩 더하여 도달하기다. 조금 더 잘하는 자에게 사명을 줘라. 조금의 차이이지만 큰 차이다. 말과 행실을 조금 더 잘하여 사람들이 잘 따르고 조금 못하여 사람들이 안 따른다. 그림도 조금 더 크게 그리면 딴 작품이 된다. 사진도 조금 더 크게 찍으면 그 사진이 작게 찍은 사진보다 돋보인다. 수백억짜리의 경매도 값을 조금 더 높이 쓴 자가 낙찰받는다. 사람들은 저 사람과 나는 똑같이 열심히 했는데 왜 나에게는 안 해주냐? 한다. 조금 더 한 자가 표가 나기 때문이다. 어떤 자는 조금 더 걸어가서 강을 건너가서 살고 있고 어떤 자는 조금 더 못 가서 강을 앞에 두고 나는 언제 강을 건넌 자처럼 될 거? 한다. 사람을 뽑을 때 대충 보고 뽑으니 조금 더 한 자를 못 찾고 겉만 보고 못한 자를 뽑게 된다. 사람을 뽑을 때 잘하는 자도 뽑아서 쓰지만 그보다 조금 못하는 자도 뽑아서 써라. 조금의 차이다. 시켰을 때 본인이 하고자 하기만 한다면 하다 보면 잘하게 된다. 조금 더 하는 것이 얼마나 중한지 깨달아라. 성공한 자는 조금 더한 자다. 조금 더 안 하고 조금 편해서 뭐 하려느냐. 조금 더 피곤해도 조금 더해서 성공하여 다른 차원에서 누려라. 그러면 보람과 기쁨이다.
새벽에도 조금 더 눕고 조금 더 자서 뭐하려느냐. 육은 편해도 영혼 생각은 하루 종일 쫓기고 육계에서도 영계에서도 고달프고 성삼위를 뵐 면목도 없게 된다. 조금 더 하면 하루 종일 꺼림없이 성삼위를 대한다. 조금 더 하여 받는 것은 엄청나게 크다. 조금 더 해서 안 될 일도 된다. 어떤 영은 빛 쪽으로 십 센티미터를 더 못 와서 사망의 그늘에 묻혀 있다. 조금 더 하면 생명권으로 확 나온다. 빛 쪽으로 십 센티미터를 더 못 와서 사탄에게 목을 잡히고 허리춤을 잡혀서 끌려다닌다. 사탄이 배설물 먹어 하면 먹어야 된다. 육이 이를 알고 조금 더하여 사탄을 주관하고 사탄을 부리고 사탄에게 고통을 주어라. 꿈에 자기 주위를 맴도는 자가 있다. 사탄이다. 자기를 지킨다고 좋게 대하지 말아라. 오 분만 기도해도 모기를 잡듯 사탄을 잡고 해결하는데 왜 그 오 분을 기도하지 않아서 억울하게 하루 종일 사탄에게 쫓기고 사탄의 영향을 받고 사탄에게 시달리느냐. 매일 수시로 기도하여 사탄을 멸해라. 어떤 자는 사탄이 남자나 여자를 쓰고 유혹하는데도 기다렸다는 듯이 그동안 깨끗하게 지켜왔던 자기 몸을 바친다. 그래 놓고 내가 왜 미친 짓을 했지? 한다. 그 손해가 엄청나다. 사랑이 억읍에서 비급이 되었다. 이 차이는 하나님 앞에서 보면 엄청난 차이다. 사랑은 엄격하다. 하나님은 사랑의 절대자라서 사랑을 엄격하게 보신다. 이성을 이겨야 그 센터의 사탄을 이긴 것이다. 몸 주고 주권 뺏기고 상대에게 질질 끌려다닌다. 그리고 계속 속아서 산다. 그러면서 형제들을 또 속인다. 자기 죄를 가리려 함이다. 그러고도 성공하려는 야욕만 가지고 사느냐. 아담과 하와가 못한 사랑의 조건을 세워줘야 사랑 복직되느니라. 이런 자가 사탄을 멸한 자니라. 사랑의 기준을 세워야 황금성에 간다. 결국에는 사랑을 보신다. 사랑이 완벽한지 아닌지를 보신다. 삼위일체는 사랑으로 창조 목적을 완성하신다. 이는 하나님이 뜻하신 바다. 고로 사랑의 기준을 세우고 사랑 복직을 해야 천국 황금성에 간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탄에게 이것 봐라. 내가 아담과 하와를 꾀어 내 뜻을 깨뜨렸지만 결국 내가 하지 않았느냐 하신다. 구시대에서 못 세운 기준은 새 시대에서 세워야 된다. 그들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황금성에 못 간다.
칠백 선까지 가는 휴거 과정에서 미끄럼틀만 타고 오르내리다가 끝나지 말아라. 어서 조금 더 행해라. 그러면 운명이 뒤바뀐다. 입으로 건물이 지어지느냐? 행해야 건축된다. 황금성도 말로만 가게 되지 않는다. 행해야 황금성에 자기 집이 건축되어 영이 황금성에 가게 된다. 말로만 황금성에 간 자는 아예 없다. 육이 하나님의 뜻대로 최선을 다해 행함으로 그 영이 하늘나라 형체로 변화되어 가는 곳이 황금성이다. 말씀을 행함으로 생각도 행위도 하나님의 주관권에 들어가야 하나님과 주고받는다. 섭리사를 그냥 따라가지 말고 확실히 배워서 확실히 알고 본인이 뛰면서 따라가라. 누구에게나 지금보다 조금 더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런데도 안 한다. 현실과 미래의 고통을 당하지 않고 고생하지 않으려면 조금 더 해라. 절벽에서 자기 애인을 구하려는데 손이 안 닿으면 조금 더 뻗어라. 그러면 닿는다. 이와 같이 조금 더 해라. 눈으로 보는 것과 실제는 다르다. 고로 눈으로만 보고 못하겠다. 판단하지 말고 행해보아라. 하늘의 별도 눈으로 볼 때는 작아 보인다. 그러나 어떤 별은 지구보다 몇만 배 더 크다. 눈으로 보는 것과 실제는 다르다. 자기 영이 실제로 변화된 모습은 자기 생각과 다르다. 영은 자기 육이 그동안 행한 것을 다 가지고 변화되어 있다. 완전히 변화된 영은 신과 같이 되어 있다. 자기 혼으로 영계를 확인해라. 얼마든지 확인된다. 추측과 실체는 다르고 사진과 실체는 다르다. 추측만 하지 말고 실체가 더 좋은지 나쁜지 확인하고 해라. 무조건 하면 착오가 많다. 사람은 자기 좋은 대로 추측하고 인식한다. 고로 좋게만 생각하면서 내 영도 잘 되겠지. 내가 바라는 것도 잘 되겠지. 한다. 그러다 자기 생각과 실체가 많이 다르니 실망도 크고 실패하는 것도 많다. 성령도 주의 영도 도와줄 것이 없는지 늘 쫓아다닌다. 고로 너희가 부르면서 말 좀 해다오. 속 시원히 말 좀 해다오. 기다리던 실체 시대가 왔다. 고로 지금은 실제로 행할 때다. 실제로 연구하고 노력하고 조금만 더 하여라. 그러면 귀에 들리던 것이 눈에 보여 흥분되어 거뜬히 하게 된다.
깨달았을 때 해라. 그때 안 하면 기회 놓친다. 조금 덜 하면 냄새만 맡고 말로만 들린다. 여기서 조금 더 하면 눈으로 보이면서 힘이 확 온다. 그래서 행하게 되고 그로 인해 운명이 뒤바뀌게 된다. 말소리만 들리던 라디오 차원에서 조금 더 연구해서 티비를 만들어 눈에 보이게 했다. 조금 더 하면 글이 된다. 조금 더 하면 운명이 뒤바뀐다. 딴 세상이 된다. 한 가지에 집중하면 그 한 가지는 잘 된다. 한 가지에 집중하다가 다른 것을 하면 실수한다. 한 가지에 집중하면 생각이 집중하는 곳에 다 가서 다른 것은 집중이 안 된 상태에서 하니 눈으로 봐도 모르고 행한다. 생각이 한 가지에 집중되면 집중한 것밖에 못 본다. 운전을 집중해서 할 때 딴 생각을 못하는 격이다. 고로 다른 것은 집중이 안 되어서 하면 실수하게 된다. 깊고 높은 것은 집중해서 한 가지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다. 생각은 눈과 같다. 집중해서 세밀하게 보려면 한 번에 두 가지를 못 본다. 한 가지만 봐야 집중해서 세밀하게 볼 수 있다. 생각이 집중되면 잡생각이 안 들고 딴 생각이 안 들어온다. 생각이 집중되지 않으면 뇌에서 자체적으로 어떤 것이 생각나 형상으로 보이기도 하고 다른 생각이 들면서 다른 형상이 보이고 생각지도 않았던 것이 떠오르면서 보인다. 기도하다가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딴 생각이 난다. 그러다 생각한 것이 환상같이 형상이 되어 보인다. 잡생각으로 인한 뇌의 현상이 많다. 기도하다가 졸거나 의식이 몽롱해지면 뇌가 자체 의식 단계에 들어가서 어떤 형상이 보인다. 빨리만 하려고 하다 보면 생각도 행실도 착오가 많다. 인간의 생각은 완벽하지 못하다. 아무리 글을 잘 써놨어도 써놓고 다시 보면 착오가 많다. 집중해서 계속해야 생각과 행실의 착오가 덜하다. 글도 두 번, 세 번 계속 보면 첫 번째보다 더 온전하게 교정한다. 그만큼 생각을 집중하면 제대로 보이고 제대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사람은 보는 것도 착오가 많다. 방향에 따라서 착시 현상이 일어나니 본 형상과 전혀 다르게 보이기도 한다. 고로 속는다. 그래서 누가 좋게 이야기하면 착시로 사기도 당한다. 착각으로 들리는 말도 많다. 그 말을 뇌에 그대로 입력하면 잘못 행하게 된다.
사랑은 착시를 최고로 많이 일으킨다. 뇌를 흥분되게 하면 짐승도 사랑의 대상으로 보고 사랑의 행위를 한다. 뇌와 생각과 눈을 철저히 잡기다. 만화책, 소설책, 음란물, 이성적 호기심들은 모두 착시 현상을 일으켜 마음과 생각을 흥분시킨다. 그러면 뇌에 시동이 걸려서 흥분된 대로 보이면서 행하게 된다. 생각대로 눈에 보인다. 실체는 그렇지 않은데 좋아하고 사랑하면 뇌에도 좋게 느껴지고 눈에도 좋게 보인다. 극적으로 사랑하면 돼지도 여자 형상으로 보인다는 것이다. 돼지를 늘 예뻐하면 예쁜 동물로 보인다. 형상은 돼지인데 그 형상에서 더 예쁘게 보인다는 것이다. 뇌에서 생각한 대로 그 물체의 형상이 돋보이면서 좋게 보인다. 더 나아가 뇌가 흥분되면 극적으로 더 좋게 보인다. 술에 취했을 때는 마음이 담대해지고 좋게 보인다. 알코올 성분이 뇌를 흥분시켰기 때문이다. 평소에는 말을 거칠게 하던 자가 술에 취했을 때는 칭찬하고 웃으면서 대했다. 알고 보니 술에 취해 흥분이 되어 그리한 것이다. 사람끼리도 마음이 흥분되거나 기쁘면 기쁜 마음으로 좋게 이야기하고 좋게 행동한다. 그러나 그때가 지나가면 흥분이 가라앉아서 달리 대한다. 생각에 따라서 몸도 행하게 된다. 그리함으로 육의 삶이 좌우되고 그로 인해 영이 변화되어 만들어져서 영의 운명이 좌우된다. 생각에 따라서 휴거가 좌우되고 생각에 따라서 천국으로 가느냐 지옥으로 가느냐가 좌우된다. 생각이 변하면 몸도 변한다. 삶도 변하고 영도 변한다. 사탄도 자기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람의 생각에 역사하여 그릇된 관을 넣어준다. 그 관을 가지면 결국 그릇된 길로 가게 된다. 사탄은 얼마든지 인간의 생각에 사탄의 악한 생각을 넣어줄 수 있다. 이를 알고 선악을 구분하고 사탄의 악한 생각을 물리쳐라. 생각이 잘못되면 주도 불신하게 된다. 인정하던 말씀도 스스로 불신하게 된다. 내 생각을 지켜라. 정말 귀한 것임을 알면 반드시 산다. 돈이 모자라면 자기 옷이라도 벗어서 팔고 부족한 돈에 보태어 귀한 것을 꼭 사서 알몸으로라도 가지고 온다.
자기 일생을 두고 찾던 정말 귀한 것임을 알면 자기 소유를 다 팔고 자기 몸에 지니고 있었던 것을 다 팔고 그래도 모자라면 옷이라도 벗어서 다 팔아 그것을 보태서 꼭 귀한 것을 산다. 벗은 몸이라도 자기 것을 다 팔아서 귀한 것을 샀으니 그것을 집으로 가지고 가면서 좋아하며 기뻐 뛴다. 이 시대 하나님의 말씀 보화를 발견하고 그것만을 위해 살다가 거지같이 되었다. 시대가 주는 온갖 핍박을 받았고 무지한 자들이 주는 부끄러움과 고통을 받아왔다. 그러나 결국 승리하여 나는 낮을 차지했고 모르는 자들은 어두운 밤을 차지했다. 월명동 하나님의 자연성전을 개발할 때 가진 소유를 다 팔아도 모자라서 입은 옷까지 다 팔아서 땅을 샀다. 그때 동네 사람들은 나를 비웃으며 창피를 주었다. 미친놈. 모자라네. 저 땅을 개발할 돈으로 넓은 도시에 나가서 살지. 정말 머리가 안 돌아간다. 저런 사람에게 땅이나 비싸게 팔자. 했다. 그 바람에 사게 된 땅도 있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보고 미쳤다. 모자란다. 바보다. 한다. 그 말대로 정말 그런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자는 시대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씩 앞서간다. 고로 현실에서 보면 결과를 모른다. 그런데 사람들은 현실만 보고 자기 생각의 수준대로 미쳤다. 모자란다. 바보다. 한다. 그러다가 시대를 앞서가며 말한 대로 만들어 놓으면 그때는 시기 질투까지 하고 투덜대며 흠을 잡고 악평까지 하게 된다. 자기가 좋아하는 편이 아니면 자기 뇌에서 반대작용이 일어나 싫어하고 미워하고 자기 주관과 생각을 벗어난 것은 부정하고 외면하고 배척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만이 월명동을 오늘날같이 개발하려고 하셨다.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는 어느 누구도 월명동을 오늘날같이 개발하려고 생각한 사람이 없었다. 때가 되니 하나님은 사명자를 깨우쳐 주셨고 점점 땅을 사면서 개발하게 하셨다. 처음부터 이 모든 계획을 알고 월명동 땅을 모두 샀다면 땅을 아주 허락에 쉽게 샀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계획이 있었어도 백 퍼센트 이야기해주지 않으셨다. 스스로 깨닫게 하기도 하고 기도하여 알게 하셨다. 스스로 깨닫고 기도하여 절실히 깨달으니 그제야 귀한 것을 알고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사서 정성껏 귀하게 뜻있게 개발해 나갔다.
미리 아는 것이 크니라. 미리 행하는 것이 그리 크니라. 시대 말씀도 그러하니라. 정말 귀하다는 것을 알면 다 버리고 알몸으로라도 좋아하며 좇아 행하느니라. 정말 귀한 것임을 알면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사고 그래도 돈이 부족하면 자기가 입고 있었던 옷이라도 팔아서 보태서 산다. 그리고 알몸으로라도 가지고 간다. 알면 알몸으로라도 가지고 간다. 지혜는 성자의 생각이다. 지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생각들이다. 지혜는 누구에게나 사랑의 대상이다. 지혜는 생각났을 때 기록하는 것이다. 지혜는 생각났을 때 행하는 것이다. 지혜는 줄 때 분별하고 받는 것이다. 지혜는 확인하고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이다. 지혜는 알았으면 행하는 것이다. 지혜는 최고의 생각, 최고의 행실이다. 지혜는 실패하지 않는다. 지혜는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는 것이다. 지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다. 지혜는 성자의 생각대로 깨닫고 행하는 것이다. 잠언의 말씀은 지혜와 지식의 말씀이다. 믿으면 그 믿는 것이 신이 된다. 자기가 믿는 자가 자기에게 신이 된다. 믿으면 그 믿는 것이 자기에게 신이 되어 그것으로 희망을 갖고 그것을 의지하고 섬기고 그것을 따라가며 열심히 살게 된다. 자기가 행해서 얻어도 그 신이 주는 것으로 인식하고 믿고 감사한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이러하다. 나무 철 석고 돌로 우상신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긴다. 우상 종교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그 영이 지옥이나 고통의 세계에 가는데도 모르고 산다. 창조주 하나님은 지혜의 근본자이시다. 지혜를 창조하시고 인간들에게 지혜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혜로 창조하셨기에 인간은 지혜롭게 생각하면 지혜로운 자가 되고 지혜의 근본자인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생각을 주신다. 지혜는 하는 일마다 방법과 생각이 각각 다르다. 최고로 높은 생각이 지혜다. 슬기 지혜 지식 명철 총명의 근본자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이시다. 지혜로 찾던 것을 찾게 되고 원하던 것을 얻게 된다.
지혜가 밭에 감춰진 보화를 찾게 한다. 지혜는 성공의 하나님, 성령님, 성자이시다. 지혜가 밭에 감춰진 보화 중에 보화다. 지혜를 찾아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보화가 묻힌 밭을 사라. 기도와 노력과 수고와 시간 투자가 지불할 값이다. 불의한 자들은 지혜를 불의하게 쓰다가 스스로 함정에 빠져서 고통을 받는다. 불의 자체가 함정에 빠지는 길이다. 지혜의 근본자이신 하나님은 자신의 지혜를 악하게 썼다고 심판하여 무지 속에 넣으시고 거기서 무지한 짓을 행하면서 그에 따른 갖은 고통을 받게 하신다. 미련한 자는 자기 입장만 생각하고 행한다. 그래 놓고 후회한다.